투자의 골든타임을 잡으세요. 청주 상당구 용정동 이 상가 건물 오피스텔에 주목해야 할 이유. 대지면적 이백오십육 제곱미터, 연면적 사백팔십삼 제곱미터, 이천십팔 년 신축, 일 층 근린생활시설, 이 층에서 오 층은 업무시설 오피스텔입니다. 교차로 바로 옆 황금 입지, 충북도청, 충북대학교, 청주국제공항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과 교통 접근성 모두 완벽합니다. 삼 차 우회도로 개통으로 도심 접근성은 더욱 업, 신규 도로 개설까지 청주 시내 교통 혼잡 해소는 물론 지역 발전을 견인합니다. 청주시 이천이십오 도시기본계획의 핵심, 동남지구 일만 사천여 세대 주택 개발로 인구 유입과 주거 환경 개선은 이미 확정된 미래입니다. 매매 가격 십이억 원에 보증금 사억 일천만 원, 월세 칠십만 원. 시장 회복세와 풍부한 개발 호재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 글로벌 리맥스 골든 리얼티와 함께 미래를 선점하세요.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